영문법 퀴즈 천재 도전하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Question fifty-six.
정답은
A few.
입니다. A. 엄마, 배고파요. 먹을 거 없어요? B. 약간 남아있긴 하지만 쿠키를 먹어도 돼.
A few.
약간, 조금 긍정적 뉘앙스의 뜻으로 셀 수 있는 복수 명사
Cookies.
와 함께 사용됩니다. 여기서는 약간의 쿠키라는 의미로 적합합니다. 단어 체크.
Few.
거의 없는,
Only a few.
겨우 몇 개 있는,
A few.
조금 있는,
Not a few.
상당히 많은,
Quite a few.
상당히 많은.
Question fifty-seven.
정답은
Used to live.
입니다. A. 이 지역에 익숙한가요? B. 물론이죠. 저는 이 년 전에 여기에서 살았어요.
D. Used to live.
과거에 어떤 행동이나 상태를 지속적으로 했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음을 나타냅니다. 이 년 전에 여기에서 살았다라는 과거의 상태를 설명하는 문맥에 가장 적합합니다.
Used to.
동사원형, 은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는 동작이나 상태를 뜻한다. 단어 체크.
Familiar.
친숙한, 지역.
Area. Used to.
동사원형, 하곤 했다.
Be used to.
동사원형, 하기 위하여 사용되어지다.
Be used to aim.
하는데 익숙해지다.
Question fifty-eight.
정답은
Would not be.
입니다. 그가 지난 주말에 오늘 시험을 위해 공부를 했더라면 지금 그렇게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혼합 가정법입니다. 혼합 가정법은 주절 끝에 now나 today와 같은 힌트가 주어질 때가 많습니다. 형태는 if 주어 had pp, 주어 would 동사원형 형태를 띱니다. If절은 가정법 과거 완료이고 주절에는 가정법 과거인 would 동사원형이 오는 B번이 적합합니다. 단어 체크.
Study.
공부하다, 연구, 서재.
That sorry.
그렇게 후회하는.
Weekend.
주말.
Weekday.
평일.
Question fifty-nine.
정답은 입니다.
Which.
아마존에는 뿌리로 곤충을 먹는 식물들이 있습니다. 문장에서 선행사
Plants.
를 수식하는 관계 대명사가 필요하며 는 식물
Which. Plants.
과 같은 사물을 지칭할 때 적합합니다. 단어 체크.
Plant.
식물, 심다, 공장.
Insect.
곤충.
Root.
뿌리, 응원하다.
Root.
경로.
Loot.
약탈하다.
Question sixty.
정답은
To cancel.
입니다. 최근 비행기 사고로 인해 많은 승객들이 예약을 취소하게 되었다. 문장에서 동사
Caused.
다음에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나오는 구조입니다. 동사 는 특정 행동을 하도록 유발한다는 뜻을 가지며 cause, 목적어, 투부정사를 사용합니다.
Cause.
단어 체크.
Recent.
최근의 비행기, 평면, 대패.
Plane. Accident.
사고,
Incident.
사건.
Cause.
야기시키다, 원인, 명분.
Passenger.
승객.
Cancel.
취소하다.
Cancer.
암.
Call off.
취소하다.
Put off.
연기하다.
Reservation.
예약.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